트럼프타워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간 지 팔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 일 폭동 이후 이 년 반 이상이 지났지만, 도널드 트럼프를 둘러싼 전례 없는 법정 드라마는 계속해서 증폭되고 있습니다. 전 대통령은 현재 사 건의 기소에 걸쳐 구십일 건의 범죄 혐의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번 달, 그는 이천이십 년 선거의 여파에 대한 특검 수사에서 연방 대배심에 의해 기소되었고, 워싱턴 디씨의 한 법정에 배치되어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월요일, 트럼프와 열여덟 개 동맹국들은 조지아에서 이천이십 년 선거 패배를 뒤집기 위한 노력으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는 또한 지난 유월 기밀 문서를 잘못 처리한 특검 수사와 관련된 수십 건의 연방 혐의에 대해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뉴욕에서는 성인 영화배우에게 묵비권을 지급한 것이 이 계획에서 그가 역할을 했다는 혐의로 맨해튼 대배심에 의해 기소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전 대통령이나 전 대통령이 형사 기소된 것은 미국 역사상 처음 있는 일로, 이번 여름에 세 번 더 동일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또한 맨해튼에서는 연방 배심원단이 트럼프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고급 백화점 탈의실에서 전 고문 칼럼니스트 E. 진 캐롤을 성적으로 학대한 것을 발견하고, 그녀에게 배터리와 명예훼손 민사 사건에서 약 오백만 달러를 수여했습니다. 트럼프와 그의 회사는 주와 연방을 포함한 모든 문제에서 잘못되거나 범죄를 저질렀다고 부인하고 있으며, 그는 공격적으로 자신의 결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최신 수사, 소송 및 논란의 목록입니다. 잭 스미스 특검은 트럼프의 리조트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 일 폭동의 일부에 대한 국방정보 보존에 대한 법무부의 범죄 수사를 감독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트럼프가 퇴임한 후 플로리다의 마러라고로 이송되었을 때 잘못 처리되었다고 주장되는 문서 수사와 관련된 삼십칠 건의 연방 혐의에 대해 처음 기소되었으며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스미스는 대체 기소에서 삼 건의 혐의를 추가했습니다. 대통령 자료 수집 및 분류를 담당하는 국가기록원은 이전에 마러라고에서 일부 기밀 기록을 포함하여 최소 일 호 박스의 백악관 기록물이 회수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또한 뉴저지 베드민스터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년 회의에서 전 대통령이 기밀을 해제하지 않은 비밀 문서를 보유하는 것에 대해 논의한 테이프에 포착되었습니다. 한 판사는 재판의 시작 날짜를 이천이십사 년 오월로 정했습니다. 스미스의 권한은 또한 트럼프가 조 바이든에게 이천이십 년 선거에서 패배하고 미국 국회의사당에서 반란이 발생하기까지의 기간을 포함합니다.
팔월 연방 대배심은 수사에서 트럼프를 사 가지 범죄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미국을 사치하려는 음모, 공식 절차 방해 음모, 공식 절차 방해 및 시도, 그리고 권리에 대한 음모. 전 대통령은 며칠 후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조사의 일환으로 특검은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 트럼프의 딸 이방카 트럼프 및 사위 제러드 쿠슈너를 포함한 다수의 백악관 핵심 내부 인사들에게 증언을 구했습니다. 법무부의 조사 측면은 트럼프가 조지아 및 애리조나와 같이 자신이 이겼다고 거짓 주장한 주 출신의 이른바 가짜 선거인단의 사용을 포함합니다. 트럼프는 전직 고문들이 정보를 비밀로 유지하거나 범죄 수사관들의 속도를 늦추기 위한 임원 및 변호사 의뢰인 특권을 인용하면서 특정 대화에 대해 증언하는 것을 막기 위해 싸웠습니다. 풀턴 카운티 지방 검사 패니 윌리스는 조지아에서 바이든의 승리를 뒤집기 위한 노력으로 트럼프와 다른 십팔 명에 대한 광범위한 범죄 음모를 기소하기 위해 공갈을 휘두르는 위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배심은 월요일 밤 기소장을 꾸렸습니다. 또한 삼십 명의 기소되지 않은 공모자들이 있습니다. 이 조사는 트럼프가 지난 일월 조지아 국무장관 브래드 래펜스퍼거와 함께 한 전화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에 시작되었는데, 그는 선거 결과를 뒤집기 위해 공화당에게 표를 찾으라고 촉구했습니다. 다른 주요 사건으로는 트럼프 팀이 조지아 주의 주 공무원들을 현혹하고 가짜 선거인단을 조직하고 선거운동원 로비 프리먼을 희롱하고 조지아 주의 시골 커피 카운티에서 선거 장비를 위반한 혐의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천십육 년 대선 캠페인 후반 성인 영화 여배우 스토미 대니얼스가 연루된 국비 지불 계획에서 그의 역할과 관련된 사업 기록을 위조한 삼십사 건의 중죄로 맨해튼 형사법원에서 기소되었습니다. 전 대통령은 자수했고 사월 사일 체포되기 전에 역사적이고 전례 없는 법정 출석으로 체포되었고, 그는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맨해튼 지방 검사 앨빈 브래그가 이끄는 검찰은 트럼프가 이천십육 년 대선 캠페인과 관련된 불법 행위를 숨기려는 의도로 사업 기록을 위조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 기소는 미국 전역에 충격을 던졌고, 전 지도자 중 한 명이 다시 대선에 출마하는 동안은 고사하고 범죄 혐의에 직면한 것을 본 적이 없는 미국 정치 시스템을 미지의 바다로 밀어 넣었습니다. 십삼만 달러는 수년 전 다니엘스와 트럼프 사이의 불륜 의혹에 대해 침묵을 유지하기 위해 전 트럼프 변호사이자 해결사인 마이클 코언이 다니엘스에게 지불한 것입니다.
트럼프는 다니엘스와의 불륜을 부인하고 민주당 의원인 브래그의 조사는 정치적인 동기가 있다고 말합니다. 연방 판사는 사건을 연방 법원으로 옮기려는 트럼프의 요청을 부인했지만 전 대통령은 항소했습니다. 미국 의사당 공격을 조사한 하원 선정위원회는 일월 육 일 이전과 일월 육 일에 있었던 트럼프의 행동, 특히 선거를 뒤집기 위해 정부의 지렛대를 사용하려는 노력에 대한 극적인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이 위원회는 이메일, 문자 및 전화 기록을 포함하여 수집된 천여 건의 인터뷰 및 문서를 기반으로 팔백사십오 페이지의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이 보고서는 트럼프가 잃어버린 일곱 개 주에서 가짜 선거인단을 내세우려는 법적으로 의심스러운 노력을 감독했다고 주장합니다. 보고서는 트럼프가 허위의 선거인단 투표를 의회와 국가기록원에 전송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했다는 증거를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상징적인 조치로 위원회는 공화당이 하원을 장악하기 전인 이천이십이 년 말에 결론을 내리기 전에 트럼프를 적어도 네 개의 범죄 혐의로 법무부에 회부했습니다. 뉴욕 법무장관 레티시아 제임스는 오랜 조사 끝에 그의 성인 자녀 세 명과 트럼프가 전 대통령이 자신을 부유하게 만들기 위해 사용했던 십 년에 걸쳐 지속된 광범위한 사기에 연루되었다고 주장하며 구월에 트럼프를 고소했습니다. 제임스는 그 사기가 부동산과 골프장을 포함하여 트럼프 사업의 모든 측면을 건드렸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송에 따르면 트럼프 조직은 오해의 소지가 있는 평가를 사용하여 그의 부동산의 가치를 부풀림으로써 대출 기관, 보험사 및 세무 당국을 속였습니다. 제임스는 부정한 자금으로 이억 오천만 달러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반복적으로 어떠한 잘못도 부인했고 민주당 제임스의 선거 야망에 기초하여 조사를 정치적인 동기에 의해 유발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이 내년 삼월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트럼프의 동명의 사업인 트럼프 조직은 십이월 뉴욕 배심원단에 의해 세금 사기, 대절도 및 검사가 직원들에게 제공된 보상에 대한 세금을 신고하고 납부하지 않음으로써 세무 당국을 사취하기 위한 십오 년 계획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맨해튼 검찰은 배심원단에 이 사건은 욕심과 부정행위에 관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조직 내에서 고급 간부들에게 세금을 내지 않고 그들에게 고급 자동차와 아파트와 같은 특전으로 돈을 지불하기 위한 십오 년 계획을 세웠습니다. 전 트럼프 조직 최고 재무 책임자 알렌 바이셀버그는 이 세금 계획에서 그의 역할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는 라이커스 섬에서 네 개월 동안 복역한 후 석방되었습니다. 캐롤은 트럼프가 천구백구십육 년 봄에 뉴욕에 있는 버그도프 굿맨 백화점에서 그녀를 강간하고 그녀의 주장을 부인하고 그녀가 그녀의 주장을 부인하고 그녀가 그녀의 책 판매를 늘리기 위해 이야기를 지어냈다고 주장했습니다. 배심원단은 성폭행 주장에 근거하여 그가 배터리 책임이 있다고 판결했고, 그가 민사 배터리 주장에 대해 캐롤에게 약 이백만 달러의 손해배상금을 지불해야 하며, 그에 대한 그녀의 명예훼손 주장을 성공적으로 입증한 것에 대해 그녀에게 거의 삼백만 달러의 손해배상금을 지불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배심원단은 트럼프가 배터리 책임을 묻기에 충분한 그녀를 성적으로 학대했다고 판결했지만, 배심원단은 캐롤이 그녀를 강간했다는 것을 증명하지 못했습니다. 트럼프는 캐롤이 자신에게 제기한 모든 주장을 부인했고, 민사 재판 판결을 완전한 수치라고 불렀습니다. 민사 사건의 다른 피고와 마찬가지로 트럼프는 재판 또는 어떤 절차를 위해 법정에 출석할 것이 요구되지 않았고 자신의 변호를 위해 증언하지 않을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는 재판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연방 판사는 최근 트럼프의 새로운 재판 요청을 부인했습니다. 배심원단의 판결은 캐롤이 폭행과 명예훼손 주장과 관련하여 트럼프를 상대로 제기한 두 번째 소송에서 나왔습니다. 트럼프가 그녀의 명예를 훼손했다고 주장하는 그녀의 원래 소송은 부분적으로 트럼프가 대통령 재직 중에 와서 소송이 기각될 수 있기 때문에 보고를 받았는지에 대한 문제에 대해 연방 법원에서 보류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칠월 십일일 법무부는 더 이상 트럼프를 변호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법무부의 변호사들은 트럼프와 캐롤의 변호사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전 대통령이 캐롤이 성폭행을 했다고 부인하고 캐롤이 이 행동에서 도전했다고 다른 진술을 했을 때 그의 고용 범위 내에서 행동하거나 미국 정부에 봉사하고 있다고 결론짓는 것은 국무부는 적절한 증거가 부족하다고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의사당 경찰과 워싱턴 디씨 메트로폴리탄 경찰의 몇몇 구성원들은 트럼프의 말과 행동이 이천이십일 년 폭동을 유발했다고 말하면서 그를 고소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건들은 트럼프가 폭행과 구타를 지시했고 폭행과 구타를 방조했으며 폭동 선동과 무질서한 행동을 금지하는 워싱턴 법을 위반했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그의 최고 참모들은 어떠한 범죄에도 기소되지 않았습니다. 고소를 당한 전 대통령과 다른 사람들은 의사당을 급습한 사람들의 행동에 책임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연방 항소 법원은 트럼프의 사건들을 없애려는 시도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에프비아이에서 최고 변호사인 리사 페이지와 주고받은 반 트럼프 문자가 폭로되어 해고된 전 에프비아이 방첩부 고위 관리 피터 스트록은 그가 부적절하게 해고되었다고 주장하며 법무부를 고소했습니다. 스트록과 페이지는 트럼프가 트럼프 러시아 수사 동안 에프비아이를 향해 표현했던 더 큰 분노의 일부로 트럼프와 그의 동맹국들에 의한 언어 공격의 지속적인 표적이었습니다. 트럼프는 이천십팔 년 팔월 해고될 때까지 스트록의 축출을 반복적으로 그리고 공개적으로 요구했습니다. 연방 판사는 트럼프와 에프비아이 국장 크리스토퍼 레이가 소송의 일부로 각각 두 시간 동안 해임될 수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연방 판사는 구월에 힐러리 클린턴, 민주당 전국위원회, 몇몇의 전 에프비아이 관계자들, 그리고 그가 러시아와 연결된 조작된 정보로 그를 비난하려고 함으로써 그의 이천십육 년 선거 운동을 약화시키기 위해 공모했다고 주장하는 이십 명 이상의 다른 사람들과 단체들에 대한 트럼프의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트럼프의 소송이 실질적이고 법적인 지원이 부족한 것은 그것이 장기간, 과장, 그리고 점수와 불만의 해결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라고 미국 지방 판사 도널드 미들브룩스가 썼습니다. 트럼프는 그 결정에 항소하고 있지만, 미들브룩스는 또한 전 대통령과 그의 변호사들이 애초에 그 사건을 제기한 것에 대해 거의 백만 달러의 제재 책임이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합리적인 변호사는 그것을 제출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미들브룩스는 썼습니다. 정치적인 목적을 의도하여 수정된 고소장의 숫자들 중 어떤 것도 인지할 수 있는 법적인 주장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는 에프비아이의 트럼프 러시아 수사를 비판한 존 더럼 특별검사의 최근 보고서에 의존하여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소송을 되살리기 위해 지난주 하일 메리 입찰을 시작했습니다. 트럼프의 전 변호사 마이클 코언은 그들이 집에 감금되어 있는 동안 그가 곧 출간될 책을 홍보하는 것을 막기 위해 그를 다시 감옥에 넣었다고 주장하며 트럼프와 윌리엄 바 전 법무장관 등을 고소했습니다. 코언은 이천이십 년 여름 반 트럼프 소셜미디어 캠페인을 시작했을 때 코로나십구 우려 때문에 의회에 거짓말을 하고 집에서 선거 운동을 위반한 혐의로 남은 형기를 복역하고 있었습니다.
코언은 보복으로 다시 감옥에 보내졌고 십육 일을 독방에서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연방 판사는 십일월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루이스 리먼 지방 판사는 그가 코언의 입장에 공감하지만 대법원 판례가 그가 사건을 진행하는 것을 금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메리 트럼프는 그들은 그녀의 이익으로부터 자금을 빼돌리고 그들의 불평을 숨기고 그녀가 물려받은 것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 그녀를 속이기 위한 복잡한 계획을 설계하고 수행했습니다. 라고 주장하며 그녀의 삼촌인 도널드 트럼프와 은퇴한 판사인 그의 여동생 메리앤 트럼프 대리, 그리고 고인이 된 삼촌 로버트 트럼프의 재산 집행자를 고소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뉴욕주 판사는 메리 트럼프의 주장이 그녀가 이십 년 전에 도달한 이전의 합의에 의해 금지되어 있다고 말하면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메리 트럼프는 항소했습니다. 트럼프는 우드워드가 트럼프의 동의 없이 그들의 인터뷰에서 오디오를 공개했다고 주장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저널리스트 밥 우드워드를 저작권 위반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우드워드와 출판인 사이먼 슈스터는 트럼프의 사건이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드워드는 이천이십 년 구월에 출판된 분노를 위해 트럼프와 여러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우드워드는 이후 트럼프와 여덟 시간의 원초적인 인터뷰를 담은 오디오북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 대통령은 그의 세금 정보 공개에 대해 뉴욕주 법원에 그의 조카와 뉴욕타임즈를 고소했습니다. 재판에서 결정되어야 할 금액의 손해를 추구하지만 일억 달러 이상으로 믿어지는 트럼프의 소송은 다른 주장들 중에서도 메리 트럼프가 타임즈에 세금 정보를 공개한 것이 불법적인 계약 위반에 해당한다고 주장합니다. 오월에 한 판사는 타임즈에 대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타임즈가 도널드 트럼프의 세금을 보도한 것은 대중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주제에 대한 세심한 보도를 통해 대중에게 알리는 것을 도왔습니다. 타임즈는 성명서에서 이 소송은 독립적인 뉴스 조직을 침묵시키려는 시도이며 우리는 그것에 대해 강력하게 방어할 계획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또한 지난 가을 플로리다 남부 연방 법원에 씨엔엔을 고소했는데, 이 방송이 최근 몇 달 동안 증가한 명예훼손과 비방의 형태로 만류하는 캠페인을 비난했습니다. 한 판사는 지난달 이 사건을 기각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팔월에 추가적인 전개로 업데이트되었습니다.